이 차는 범퍼 탈착 도색이고 본네트도 꺾여서 탈착해서 도색합니다. 볼트 이렇게 두 개 풀고요. 저기 쇼바만 빼면 금방 빠집니다. 범퍼하고 본네트를 탈거해서 도색을 하면 장착한 것보다 퀄리티가 더 잘 나옵니다. 페인트가 차체에 날릴 이유도 없고요. 그래서 떼는 겁니다. 근데 왜 볼트 뗐다고 교환이라고 하냐고요. 네, 그 열받아서 영상을 찍는 겁니다. 볼트 풀어도 전혀 상관없어요. 볼트 네 개만 풀면 되는데 그게 왜 차 살 때 감가 요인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이 범퍼 본네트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케이 파이브 범퍼와 본네트입니다. 범퍼 이렇게 탈거했고요. 탈거하면 이 딱 이렇게만 나옵니다. 나머지 다 그릴이고 이렇게 도색할 거고요. 본네트는 앞에 살짝 꺾였습니다. 꺾인 것 때문에 도색을 합니다. 교환이 아니라고요. 이 본네트를 외형복원을 하고요. 범퍼도 외형복원을 해서 장착을 하면 범퍼 본네트를 장착한 채로 도색을 한 것보다 퀄리티가 더 잘 나옵니다. 먼지도 좀 덜 앉고요. 그렇기 때문에 판금 도색을 하는 거지 볼트 풀었다고 해서 절대 교환이 아니라는 거 설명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중고차 파시는 분들 유튜버들이 볼트 자국 얘기할 때마다 제가 볼 때마다 제가 막 화가 나가지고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이거 교환 아니잖아요. 근데 뭐 볼트 때문에 또 교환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조금 꺾인 것 때문에 교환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판금 도색하니까 요거는 교환이 아니라는 점. 본네트를 교환한 차들은 그 안쪽의 상태를 살펴봐야 될 게 있고 다 하지만 이렇게 본네트가 교환이 아니고 도색인 차들은 더 안전한 거예요. 볼트 풀었다고 해서 교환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라고 실제로 보여드립니다. 이거 범퍼 본네트 교환 아닌데 볼트 자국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범퍼나 본네트를 열처리 부스에서 도색을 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그냥 장착만 하는 거예요. 본네트는 세 명이서 둘이서 잡고 다시 여기에 볼트 두 개 끼워서 조립만 하면 끝이라고요. 당연히 볼트 자국 남겠죠. 근데 왜 교환이냐고요. 수리를 더 깨끗하게 하려고 하기 위해서 보-, 본네트를 뗀 건데 절대 볼트 자국으로 판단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유튜버들은 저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이 중간 영상 뒤에 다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이제는 트렁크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단순입니다. 볼트 이거 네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리고 여기 배선. 이 배선만 떼면 트렁크도 그냥 단순히 탈거가 돼요. 이걸 교환한 차다. 그럼 뭘 봐야 되느냐? 장석입니다. 이 잡아주는 장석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장석이 휘어서 여기 안쪽까지 손상이 있는지 보셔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보통 깨끗합니다. 이 장석이 깨끗한지만 보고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일 차적으로 색깔 그리고 간격 이거는 당연히 기본으로 잘 보셔야 되고, 트렁크 교환은 트렁크 보는 게 아닙니다. 문짝 교환도 문짝 보는 게 아니고요. 중점은 여기 이렇게 장석과 문짝 안에 들어가 있는 센터 필러 그런 게 중요합니다. 트렁크 교환일 경우에는 이렇게 트렁크에 붙는 장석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간격은 당연히 보셔야 됩니다. 교환하는 차는 간격이 안 맞다는 건 수리가 좀 잘못됐다는 거기 때문에 거르시는 게 좋습니다. 이까지 단순 교환 무사고차 살 때 팁이었습니다. 외관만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제 사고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사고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고차는 휠하우스와 프레임을 건드린 차들은 판금도 사실 거르라고 얘기합니다. 휠하우스는 여기 있고요. 프레임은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이 나옵니다. 프레임까지 교환이 갔다는 건 엔진이나 미션 쪽하고 이 흡기 배기 쪽에 손상이 안 갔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기능상 이상이 있을 확률이 큽니다. 휠하우스하고 프레임 건드린 차는, 앞에 거 건드린 차는 꼭 거르십시오. 싸게 산 만큼 또 싸게 팔아야 돼요. 프레임이나 휠하우스 건드린 차들은 주행 성능에 문제가 있는 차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수리가 잘 된 차들은 모르겠지만 일반인들이 수리 잘 됐는지 안 됐는지 구분을 하기가 판가름하기 힘듭니다. 휠하우스나 프레임 건드린 차는 꼭 거르시길 바랍니다. 뒤엔다는 지금 보면 여기에서부터 쭉 이어져서 쭉 앞에까지 필러까지 이어지는 차체에 해당합니다. 뭐 볼트로 풀고 자시고 하는 게 아니고요. 자르고 붙여야 됩니다. 여기도 보면 볼트가 하나도 없어요. 보통 뒤엔다 교환하면 어디서 자르냐면 이 스테프까지 탈거하고 여기서 보통 자르고요. 보통 여기서 자릅니다. 왜냐면 여기가 용접하기도 쉽고 부위가 좁기 때문에 보통 여기서 많이 잘라요. 자르면 사실 진짜 정말 사고차 같이 보입니다. 자르고 붙이고 용접을 하면요, 아무리 용접을 잘한다고 해도 몇 년 있으면 잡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용접해서 퍼티 작업 해놓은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에이에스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뒤엔다 교환하는 차는 제가 웬만하면 사지 말라 그럽니다. 네, 마이바흐로 넘어오면요, 이렇게 뒤엔다를 자르고 붙이면 사실 국산차들이나 이렇게 좀 옵션이 낮은 차들은 이렇게 뒷공간에 별로 뭐 아무것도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고급차일수록 여기 뒤엔다 안쪽에는 많은 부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수입차들, 고급차들, 칠 시리즈, 벤츠 S클래스, 뭐 마세라티 이런 거 사시는 분들은 뒤엔다 교환한 차들은 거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엔다 안쪽에는 별 부품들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뒤엔다는 일단은 교환을 하면 안 좋습니다. 교환을 하면 이 라인 따라서요, 철판을 제거를 하고 철판을 붙여서 용접을 하기 때문에 일단 뒤엔다 교환도 제가 웬만하면 차 사지 말라고 합니다. 그나마 사고차 중에 백판넬을 교환한 차는 사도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뒷범바 트렁크 백판넬 쪽을 박으면요, 수리를 하더라도 괜찮은 게 기능상으로 있는 부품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앞에는 엔진도 있고 미션도 있고 흡기배기 다 있는데 뒤쪽에는 그냥 단순히 범퍼만 있고 이 레일만 있고 공간만 있습니다. 타이어 있는 공간, 이렇게 이 밑에는 트렁크 바닥 판넬이라고 하는데요. 백판넬까지 교환한 차들은 큰 손상이 아니더라도 백판넬은 교환하기 때문에 백판넬 손까지는 괜찮습니다. 대신 이제 또 트렁크 바닥 판넬까지 많이 부서졌다. 이 밑에가 트렁크 바닥 판넬입니다. 트렁크 바닥 판넬까지 교환했다 하면 이 충격이 되게 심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또 저는 웬만하면 안 사는 게 좋다고는 얘기는 합니다. 대신 기능상의 이상은 없으니 엄청나게 저렴하게 산다면 괜찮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대신 앞쪽에 프레임 휠하우스 교환이나 판금, 그 다음에 뒤엔다 교환 이건 사지 말라고 하는데 뒷밤바 백판넬까지 교환은 사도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차 사는 게 좋겠죠. 대신에 싸게 살 수 있고 교환을 된 차를 사야 된다고 할 경우에 고르자고 하면은 얘기하는 겁니다. 사고차는 앞에 프레임과 휠하우스 교환한 차들은, 판금한 차들은 웬만하면 거르시라. 뒤엔다 교환한 차도 웬만하면 거르시라. 대신 백판넬 교환한 차는 시세보다 많이 저렴하다면 사도 된다. 트렁크 바닥 판넬도 교환했다. 그러면 시세보다 정말 많이 저렴하다면 사도 된다. 대신 수리가 잘 돼 있는지는 확인을 해 보셔야겠죠. 수리가 잘 돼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자르고 붙이거든요. 수리하고 있는 중간 과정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자르고 붙입니다. 그러면 이 자르고 붙인 부위에 실리콘을 잘 쏘고 그 다음에 부식이 생기지 않도록 방청 작업까지도 다 해놓은 거를 보셔야 될 겁니다. 딱 열어보면은 수리가 잘못된 것들은 막 덕지덕지 막 용접도 이상하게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용접 자국 이런 걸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올린 사진을 보면 어디를 자르고 붙인지 알기 때문에 그 자르고 붙인 라인 따라서 수리가 잘 됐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 사실 때 완전 무사고차를 사시는 분들은 아주 좋겠지만 사고차나 그 다음에 무사고 단순교환 차량 살 때 외관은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도움이 됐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 대표의 토크타임. 오늘은 부동산 또 현장에 어디 와 있습니다. 유치권을 행사하는 곳인데요. 무서운 곳입니다. 일단 이런 건 말고 제가 얘기했던 롯데캐슬 드메르 공부했습니까? 그거 청약하면 돈 됩니다. 청약 통장도 필요 없고 한 사람당 한 명씩 할 수 있습니다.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뭐 일 군, 이 군, 삼 군 있고 그 다음에 펜트까지 해서 뭐 네 개인가 다섯 개 청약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공부하십시오. 오피스텔이라서 잘 걸려서 매매만 잘 되면 몇 천만 원 연봉 벌 수도 있어요. 근데 공부 안 하고 되겠습니까? 공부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롯데캐슬 드메르 오피스텔 청약 아마 다음 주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부하십시오. 롯데캐슬 드메르 전국 어디서나 청약 다 할 수 있습니다.